皆さん、こんにちは. 안녕하세요, 여러분. 애니 능률 일본어 1 교과서 수업 영상입니다. 여러분, 지난 시간 학습을 통해 일본에 대한 관심이 깊어졌나요? 오늘은 일본의 문자에 관해 알아보겠습니다. 오늘도 열심히 학습해주세요. 皆さん、今日も頑張りましょう! 여러분, 본 강의 자료는 저작권법에 의거하여 보호되고 있습니다. 무단 복제와 유포, 임의로의 수정을 엄하게 금지합니다. 오늘은 일본의 문자에 관해 학습하겠습니다. 이번 시간 학습을 통해 일본 문자의 종류에 대해 알아보고 여러분은 히라가나를 필순에 맞게 쓸 수 있고 정확한 발음으로 히라가나를 읽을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합니다. 먼저 일본어는 어떤 언어인지에 대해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우리나라의 한글은 자음과 모음이 있고 이 자음과 모음의 조합으로 글자가 만들어지지만 우리가 배울 일본의 글자는 한글처럼 독창적으로 만들어진 것이 아닙니다. 히라가나는 한자의 초서체에서 따왔고 카타카나는 한자의 일부분을 따와서 만들었습니다. 히라가나는 일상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기본적인 문자이며 카타카나는 주로 외래어를 표기하는 데 사용하며 의성어, 의태어 등을 표기할 때 사용하기도 합니다. 또 외래어가 아닌 경우에 카타카나로 표기를 하는 경우는 문장에서 강조의 기능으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현재 일본에서 사용되는 문자에는 히라가나, 카타카나가 있고 여기에 한자를 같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히라가나와 카타카나를 가나라고 하며 보조적으로 로마자, 아라비아 숫자 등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히라가나에 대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 12쪽입니다. 이 표를 50음도라고 합니다. 50음도란 가나의 50음을 5단, 10행으로 배열한 일람표입니다. 원래는 50개의 글자가 있었지만 현재 사용하지 않는 글자는 표에서 사라졌고 가장 마지막 글자 응이 포함되어 현재 히라가나는 46자입니다. 여러분은 히라가나를 공부하며 이 50음도표를 반드시 숙지하셔야 하는데요. 행과 단을 이해하면 50음도를 학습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먼저 파랑색 윤곽선, 가로의 배열을 행이라고 하며 같은 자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노란색 윤곽선, 세로의 배열을 단이라고 합니다. 단은 같은 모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50음도 표의 순서는 우리나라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의 순서를 의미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니 50음도 표의 순서 정확히 알고 있어야겠죠? 그런데 너무 많고 어려운 것 같아요. 쉬운 방법은 없을까요? 방금 설명한 단과 행을 이해한다면 조금은 쉽게 학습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먼저 파란색 윤곽선 첫 번째 가로줄을 보겠습니다. 첫 번째 줄의 다섯 글자는 일본어의 모음에 해당하며 우리나라의 발음 아, 이, 으, 에, 오와 비슷합니다. 이 다섯 글자 중 첫 번째 글자를 따서 아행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아행은 아, 이, 으, 에, 오 다섯 개입니다. 다음은 노란색 윤곽선을 볼까요? 각 행의 첫 번째 글자를 세로로 표시한 것인데요. 이것을 단이라고 합니다. 첫 번째 세로줄의 첫 글자, 아행의 아죠? 단도 세로줄의 첫 번째 글자를 따서 아단이라고 합니다. 아단의 글자는 아, 카, 사, 다, 나, 하, 마, 야, 라, 와 입니다. 행과 단의 순서도 매우 중요하니 순서대로 외워주세요. 여러분, 그럼 두 번째 가로줄은 무엇이라고 할까요? 네, 두 번째 가로줄 첫 번째 글자가 카니까 카행입니다. 카행은 카, 키, 크, 케, 코가 되는 것이죠. 두 번째 세로줄은 무엇이라고 할까요? 두 번째 세로줄 첫 글자를 따서 2단이라고 합니다. 2단의 글자는 이, 키, 시, 지, 니, 히, 미, 리가 되는 것이죠. 이해가 되셨나요? 행과 단이 이해가 되었다면 이제 각 자리에 어떤 히라가나가 들어가는지 알 수 있게 됩니다. 각 행의 자음과 각 단의 모음을 이해하고 이를 조합하면 어떤 글자가 들어가는지 알 수 있겠죠? 같이 한번 해볼까요?
예를 들어 카행 2단의 글자는 무엇일까요? 네, 카행의 가, 기, 크, 게, 코에서 2단의 글자니까 이음이 나는 것. 네, 키입니다. 다른 것 하나 더 해볼까요? 아직 문자는 배우지 않았지만 행과 단을 이해했다면 답할 수 있을 거예요. 사행, 5단의 글자는 무엇일까요? 네, 맞습니다. 소입니다. 여러분, 처음엔 어려워 보이지만 행과 단의 개념만 이해하면 너무너무 쉽습니다. 여러분, 다 잘할 수 있을 거예요. 일본어 가나는 한 글자의 한 박자의 길이로 발음합니다. 예를 들어 일본어로 사랑은 아이입니다. 이 단어를 발음할 때는 두 글자 아와 이를 같은 길이로 발음해야 합니다. 아이 또는 아이와 같이 다른 길이로 발음해서는 안 됩니다. 가나는 한 글자의 한 박자 꼭 기억해 주세요. 여러분, 한자 쓰는 순서를 혹시 알고 있나요? 가나를 쓰는 순서도 한자와 같습니다. 위에서 아래로, 왼쪽에서 오른쪽, 가로획을 먼저 쓰고 세로획을 나중에 씁니다. 가나를 배울 때 필순도 함께 배우게 될 텐데요. 가나를 쓰는 순서를 기억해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히라가나 50음도 중 아행 5글자를 배우겠습니다. 앞에서도 설명하였지만 지금 우리가 배우게 될 아행의 5글자는 일본어의 모음에 해당하며 우리나라의 발음 아, 이, 으, 에, 오와 비슷합니다. 지금부터는 히라가나를 직접 쓰면서 학습하게 됩니다. 교과서 13쪽과 필기구를 준비해 주세요. 이제부터 히라가나를 본격적으로 배워볼 텐데요. 교과서와 필기구 다 준비되어 있죠? 히라가나를 쓸 때 항상 생각해야 하는 것은 곡선이 많으며 부드럽고 둥근 글자라는 것입니다. 하나의 원을 마음속에 그려놓고 그 원 안에 히라가나를 쓴다는 생각으로 연습을 하면 바르고 예쁜 히라가나를 쓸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 먼저 아행의 글자부터 학습하겠습니다. 첫 번째 글자는 아입니다. 화면을 보세요. 글씨를 쓰는 순서를 기억해 주기 바랍니다.
앞서 설명했듯 히라가나도 한자를 쓰는 순서와 같습니다. 먼저 가로선을 긋고 비스듬하게 세로선을 내립니다. 그리고 첫 번째 획과 두 번째 획이 교차되는 아랫부분에 동그란 곡선을 써주는 것입니다. 단, 동그란 곡선을 쓸 때에는 시작점과 마침점이 붙지 않고 서로 교차되며 지나가도록 써야 합니다. 동그란 곡선은 필순의 그림과 같이 위에서 아래로 돌려가며 쓰면 됩니다. 빨간 동그라미 부분을 주의해 주세요. 두 선이 교차되는 것이 글자 아의 포인트입니다. 발음은 우리나라의 아와 거의 비슷하지만 우리말의 아보다 입을 약간 작게 벌려 말합니다. 함께 써볼까요? 교과서 13쪽에 아를 4번 쓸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 여러분 필순에 유의하여 지금부터 써보세요. 히라가나 이는 우리말 이와 거의 같은 소리입니다. 이를 쓸 때에는 왼쪽과 오른쪽의 선의 길이가 거의 같거나 오른쪽 선의 길이가 약간 짧은 것이 좋습니다. 특히 이 점을 주의하여야 합니다. 만약 오른쪽의 선이 왼쪽보다 길어지게 되면 전혀 다른 글자가 되기 때문입니다. 꼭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첫 번째 획을 쓸 때 아랫부분을 살짝 꺾어 올려주세요. 교과서 13쪽에 필순에 유의하여 지금부터 써보세요. 히라가나는 동그랗고 부드럽게 쓰는 글자라고 앞서 설명하였죠? 여러분 부드럽고 예쁘게 쓰고 있나요? 이번엔 글자 으입니다. 으를 쓸 때 주의할 점은 첫 번째 획을 점을 찍듯이 하는 것이 아니라 약간 길이를 주어 짧게 선을 긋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획과 약간의 공간을 두고 써주세요. 우의 발음은 우리나라의 우보다는 으에 가까운 발음입니다. 입술을 너무 앞으로 내밀지 말고 힘을 빼고 가볍게 발음해 보세요. 교과서 13쪽에 필순에 유의하여 지금부터 써보세요.
이번 글자는 에입니다. 에를 쓸 때도 으와 마찬가지로 첫 획은 짧은 선을 그어줍니다. 그리고 두 번째 획과 약간의 간격을 두고요. 에를 쓸 때 주의할 점은 빨간색 동그라미 부분입니다. 아래로 내려왔다 다시 올려서 써야 합니다. 두 번째 획은 한 번에 써야 합니다. 발음은 우리말의 에와 거의 같습니다. 교과서 13쪽에 필순에 유의하여 지금부터 써보세요. 오늘의 마지막 글자 오입니다. 히라가나 아와 비슷해서 헷갈리기 쉬운 글자입니다. 가로선을 먼저 긋고 세로선을 내려 그은 후 살짝 위로 원을 그려주세요. 그리고 마지막에 짧은 선을 그어주세요. 오의 세 번째 획도 점을 찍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우리나라의 오와 발음이 거의 비슷합니다. 하지만 입술을 너무 앞으로 모아 내밀어 발음하는 것은 부자연스럽습니다. 그러니 입술의 힘을 빼고 자연스럽게 발음해주세요. 교과서 13쪽 필순에 유의하여 지금부터 써보세요. 여러분, 오늘 히라가나를 처음으로 배워보았는데 어떠셨나요? 행과 단의 개념을 익히는 것이 오늘 수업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오늘 아행 5글자를 배워보았는데요. 5개밖에 되지 않으니 다음 시간까지 꼭 외워주세요. 다음 시간에도 히라가나를 이어서 학습하겠습니다. 교과서와 필기구, 일본어 노트를 준비해주세요. 오늘 수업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수고 많았습니다. 皆さん、またね。